군단의 선봉대가 연구실 출입구를 확보했다. 혼종이 안에서 기다린다. 녀석들을 지옥으로 보내주자.
들어왔다.
케리건, 이 연구실 안엔 나루드 연구의 결정체가 있어. 바로 혼종이지. 혼종은 최후의 전쟁에 사용될 궁극의 무기야.
깨어나고 있어. 아!
무슨 일이야?
놈이 사이오닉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어. 힘이 빠져.
견뎌야 해. 당신이 혼종을 해치우지 못하면 우린 모두 끝이야.
건들지 마세요. 이래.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저 혼종을 없애. 놈의 공격에 당하기 전에 어서!
여왕님, 혼종과 상대하기 전에 아군 전투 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따바라담담따라바라바라바라바빠빠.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혼종을 처치하긴 했지만 저게 다는 아닐 거야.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야, 케리건.
나루드.
여왕님, 혼종의 psionic 신호가 실험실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아, 이 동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좋습니다. 에, 시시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좋습니다. 확실한 거죠? 좋은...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혼종의 증오심이 느껴지는 케리건. 너의 정신을 관통하고 있는 그 증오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군. 그래봐야 너에게 희망은 없다.
이 녀석들만 처리하면 다음은 너다, 나루드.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파괴하고 있어요.
혼종 두 마리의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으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따바라바따따라바라바라바라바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합니다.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따라라따따라라. 네? 따라라라.
나루드가 혼종 두 마리를 동시에 깨웠습니다.
저게 마지막이야, 케리건. 저놈들만 없애면 연구실은 우리 거라고.
과학자라고요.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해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파괴하고 있어요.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지금 여왕님이 계신 층에선 혼종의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군단을 아래층으로 내려보내라. 길을 가로막는 것들은 다 없애버려. 나루드가 뭔가 꾸미고 있어. 그게 뭔지 알아내야겠다.